수준 높은 AP 수업, 철저한 GPA 관리, A ONE Institute.
안녕하세요. 에이원 안유신입니다. 오늘은 과학 분야에 있어서 다음 학기에 있을 AP 과목 선행하는 것, 올림피아드 대회를 준비하는 것, 그리고 리서치를 준비하는 것, 이 모든 세 가지를 전부 다 준비한다고 가정했을 때 가장 효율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우리 컨설팅하는 학생들의 계획을 그대로 말씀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거라 믿습니다. 제가 이 슬라이드 한 장에서 모든 것을 설명하려고 하는데요. 본격적으로 설명드리기 전에 간단하게 배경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어, AP 과목은 굉장히 많이 듣는 과목들이기 때문에 에이피는 준비를 당연히 좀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여기서 보시는 올림피아드나 리서치 같은 경우는 선택사항이기 때문에 안 하시고 싶은 분들은 안 하셔도 되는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영상은 에이피하고 올림피아드하고 리서치하고 전부 다 준비한다고 했을 때 효율적으로 하는 법, 이거를 말씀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꼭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주 장기적인 관점에서 한 이 년 정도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지 보여드리는 것이고요. 맨 위에 보면 우리 학생들이 뭘 준비해야 되는지 이제 차차 설명을 드리도록 할 것이고, 그리고 이 두 번째에 보이는 것은 학교, 그러니까 공식적인 스케줄을 표시하는 것이고, 여기서 끊어 놓은 거는 해가, 해가 넘어가면 이렇게 제가 막대기로 끊어놨고요. 그리고 이 점선으로 끊어 놓은 거는 학년이 넘어가는 것은 점선으로 끊어놨기 때문에 이 테이블을 한번 보시면서 아, 그렇게 이해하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미리 말씀드릴 것은 올림피아드와 에이피의 수준과 범위 이 정도인데, 대략적으로 보여드리면 어떤 과목이든지 과학 분야 안에서는 이 올림피아드를 준비하는 것이 에이피를 준비하는 것을 이렇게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학교에서 AP 과목에 대한 지피에이를 잘 받는 것, 그리고 오월 대비 시험을 준비하는 것에 대한 공부는 한 이 정도 된다고 보면 올림피아드를 준비하려면 이거보다는 조금 더 많은 공부를 해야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가 AP 과목을 선행학습하는 목표는 우리 학교 안에서 지피에이를 잘 보기 위해서이고, 그리고 오월에 있을 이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것이겠죠. 그리고 이 올림피아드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수학으로 이제 빗대서 설명해드리면 우리 에이엠씨라는 시험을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기서 어, 시험을 잘 본 학생들은 에이미로 qualify 된다고 해서 AIME qualifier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거를 각각 과학 과목에서도 regional 대회를 한 다음에 거기서 통과해서 더 어려운 시험으로 올라가는 그런 단계가 있습니다. 그게 과학 과목마다 부르는 명칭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그냥 그것을 regional에서 시험을 통과했다 해서 그냥 예선 통과로 그냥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올림피아드에서는 끝까지 가서 뭐 미국 대표가 되겠다, 이거는 너무 큰 원대한 꿈이니까 뭐 거기까지 가게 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지만, 일단은 저희는 목표를 그래서 더 어려운 시험을 볼 수 있는 그 단계까지 가는 것, 즉 예선 통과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는 것을 미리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 리서치 같은 경우도요. 리서치를 하는 이유는 무슨 뭐 아이에스이에프를 올라가서 상을 받고 뭐 엄청나게 좋은 대회에 나가고 이런 것까지 기대하는 것이 아니고 일단 소기의 목적, regional에서 하는 science fair에서 어느 정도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는, 그러니까 작은 상이라도 받는 아, 그것이 목표고, 그리고 추후에 있을 수준 높은 어, science camp에 지원하는 것, 이렇게 두 가지가 목표인 것입니다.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AP 같은 경우는 GPA 따는 거, 그리고 오월달 시험 대비하기 때문에 AP 공부를 시작하는 것이고, 올림피아드 같은 경우는 예선 통과하는 것이 일 차적인 목표이고, 그리고 리서치를 하는 이유는 Regional Science Fair에서 입상하는 것, 캠프 준비, 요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거보다 수준 높은 단계로 올라가면 여기서 전략이 조금 더 수정돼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 부분까지만 설명드린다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본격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 학생들이 구 학년인 상태에서 이제 summer를 맞이하게 되는데 제가 여기다가 June, July, July, August 이렇게 써놓은 이유는 지역마다 summer의 기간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 summer 방학이요. 여름방학 기간이 다르기 때문에 어, 어떤 학교들은 유월, 칠월이 여름방학이고 어떤 학교들은 칠월, 팔월이 여름방학이기 때문에 그렇게 그냥 같이 보시라고 이렇게 표시해 둔 거라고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여름을 맞이하게 될 건데 자, 제가 얘를 그냥 지금 chemistry로 들어놨는데 만약에 biology를 하고 싶은 분들은 chemistry 빼고 그냥 그대로 biology로 적용시키시면 되는 거고 physics를 하고 싶은 분들은 physics로 그대로 적용해서 이 계획을 그대로 실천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학생이 그 다음 학기에 AP Chemistry가 예약되어 있다고 어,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이렇게 summer 때서부터 어, AP Chemistry에 대한 공부를 미리 해놓는 것이 유리하기 때문에 AP Chemistry에 대한 공부를 열심히 할 겁니다. 그리고 summer 안에 이 과정을 전부 다 커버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쭉 이어서 AP Chemistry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 써놓은 이유가 AP Chemistry를 이때 공부를 시작하는 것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고요. 아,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올림피아드는 에이피의 범위를 전부 다 포함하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AP 공부가 어느 정도 수준이 올라오면은 올림피아드 공부를 같이 섞어줄 거예요. 그러니까 AP 공부를 다 하면서 플러스 알파로 올림피아드 수준까지 같이 공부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구 학년에서 십 학년이 넘어가는 그 사이 여름서부터 구월, 시월 이때까지도 계속 AP Science 과목과 올림피아드 공부를 동시에 같이 진행을 하는 것이죠.
그럼 그렇게 되면 이제 해가 넘어가서 이렇게 될 텐데 해가 넘어가서 삼월이 되면 이제 Chemistry 올림피아드 시험이 있습니다. 이때까지 열심히 공부를 해서 올림피아드 시험을 보고 당연히 여기 제가 써놓지는 않았지만 오월 달에 AP Chemistry 시험이 있을 테니까 그것도 다 커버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올림피아드와 AP 공부를 같이 하면서 같이 커버가 될 수 있게 그렇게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성과를 냈다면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서 뭐 사, 오월 하면서 점점 예선, 본선 이렇게 치를 텐데 그렇게 가다 보면 또 계획이 살짝 변경이 될 수가 있으니까 우리는 지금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는 것을 기준으로 일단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좋은 성과가 나왔으면 아주 잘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Chemistry 올림피아드 시험이 끝나자마자 어, 거기서 결정이 그냥 다 나왔다면 이제는 chemistry 공부를 안 해도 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AP 오월달 시험만 준비하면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여기서부터 우리 학생들이 리서치를 천천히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이만큼 chemistry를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제 리서치도 chemistry 분야에서 찾아주면 굉장히 좋겠죠. 이렇게 대부분 공부를 해놓은 거라서 어, chemistry 리서치를 진행한다고 해도 약간 뒤에 백그라운드 이런 이론들이 어, AP 공부를 해놨기 때문에 아주 요만큼은 알고 있는 상태라서 리서치를 진행하기가 훨씬 더 수월해요. 그러니까 아, AP 과목 공부하는 것과 올림피아드 공부하는 것과 리서치가 전부 다 같은 영역에서 일어날 수 있게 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것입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리서치는 무엇이 목적이냐면 Regional Science Fair에서 입상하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research paper까지 완벽하게 완성시킬 필요는 없고 포스터 제작하고 그리고 abstract 정도만 쓸 수 있으면 충분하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십 학년 summer가 됐을 때는 뭐 SAT, ACT 준비를 하거나 뭐 다른 캠프를 가거나 이런 것들도 하실 텐데 저는 지금 요거만 초점을 맞춰서 설명드리는 것이니까 다른 것도 하실 거 하시면서 지금 리서치를 시작하고 여기 올림피아드를 제가 또 써놨네요. 왜 그러냐면 이미 이때 올림피아드를 한번 봤잖아요. 그럼 내년 이 올림피아드도 볼 수 있는 거니까 한 번 더 공부를 해서 이 올림피아드를 한 번 더 준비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계속 공부를 유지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계속 준비를 하시다 보면 또 해가 넘어가서 이제 이월이 될 텐데 이 일, 이월 달쯤에 이 십일 학년 일, 이월 달쯤에 Science Fair를 지원하는 지원서가 거의 마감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 해에 있을 여름 Science Summer Camp도 이때 데드라인이 많기 때문에 이때 같이 지원을 하는 건데 이때 지원할 때 뭐 갖다가 지원을 하는 것이냐면 이때 공부한 리서치 결과 가지고 이런 것들을 소재로 해서 지원을 하는 것이죠. 그럼 이 리서치가 어느 정도 완성도 있게 잘 준비가 되어 있다면 이 두 가지를 지원했을 때 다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고 거기에 이제 참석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 학생이 구 학년 여름방학 때서부터 chemistry를 꾸준히 준비를 한 학생이라고 가정을 지금 하는 거니까, 그랬다면 이때 이제 십일 학년 오월 달서부터 이 summer 때까지 이 potential이 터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 차례로 Regional Science Fair에서 좋은 결과를 내고 그리고 경쟁력 있는 science camp도 참가를 하게 되면 이런 학생은 과학 분야에서 academic한 부분에서 어느 정도 strong함을 우리 학교에다가 어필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너스로 두 번째 본 올림피아드에서 첫 번째보다 훨씬 더 좋은 성적을 낸다면 이 학생은 다른 학생들보다 굉장히 유리한 조건으로 시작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리서치하고 올림피아드하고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지 막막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셔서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봤고, 저희 컨설팅하는 학생들도 이런 식으로 이 년 동안 준비를 해서 한 과목에 대해서 이런 정도까지 완성도 있게 준비를 해서 가기 때문에 굉장히 경쟁력 있는 그런 학생으로서 지원을 한다고 보시면 될 텐데요. 이렇게 준비했듯이 에이피에서 학교에서 좋은 성적을 내고 그리고 오월달 시험에서도 사, 오 점을 받고 science 올림피아드에서도 예선 통과를 하고 리서치를 가지고 Regional Science Fair에서 입상을 하거나 수준 높은 캠프에 참석하는 것, 이것까지 갖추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경쟁력 있는, 매우 경쟁력 있는 학교를 지원해도 충분히 자격을 갖춘 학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